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일 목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오늘 구천이백여 상자 위판 접수되었네요. 소형 일곱 척, 은강망 열여섯 척, 유자망 조기배가 열 척 있어요. 병어하고 지금 뭐 국민 생선들 꾸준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병어, 갈치, 조기, 고등어. 보세요. 아, 갈치는 커질 대로 커졌고요. 한 상자에 이제 사십여 마리 들어갑니다. 풀칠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바로 공장으로 나갔었는데 사료공장이나 어묵 막 이런 데로 그냥 젓갈 공장 바로바로 가다가 이제 요즘 최근에 경매를 내는 모습입니다. 조기를 이렇게 많이 잡으면 큰 게 한두 상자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큰 걸 많이 뺐네요. 이야, 이건 진짜 보기 드문데 요즘 이렇게 오리지널 이제 오, 오석식으로 담았네요. 높이가 틀려요. 백 미터짜리고 이렇게 보시면 옛날에 이제 어머님이 할아버지 배 하실 때, 어머님 어릴 때 저런 걸 회 떠 드셨다고. 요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힘듭니다, 사실. 고기가 그만큼 풍요로웠고 많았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어획량이 많이 줄었죠. 자, 잔조기들, 잔조기 이만큼 뺐고 바라조기 비닐로 덮어놓은 것들 늦은 시간까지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마리갈치도 조금씩 보이고요. 최근에 마리갈치 굉장히 저렴하죠. 아주 저렴합니다. 그 불과 한 달 전보다 몇만 원씩 떨어졌으니까 최근은 조금 저렴하다. 저쪽도 마리갈치죠. 이쪽은 중대갈치, 손가락 세 개, 세 개에서 위에는 세 개 반씩. 가정집에서 무난히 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런 것들이 중대갈치. 잔조기, 바라조기. 눈 볼 때 금태가 어제 한 배에서 꽤 많아, 꽤나 많이 나왔어요. 이게 다 장어입니다. 이런 것들은 장어, 겉은 크고 속은 장어. 물메기, 물메기 하란다. 나마스, 붉은 메기. 자, 띠 하나짜리들, 띠 없는 갈치. 입에는 또 위에다가 씨알이 더 크네요. 그러면 가격이 좀 더 틀립니다. 손가락 세 개 반 이상 돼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위에만 몇 마리만 저래요. 근데 윗씨알이 저렇게 조금씩 차이 나면 전체적인 경매가가 차이가 좀 있습니다. 몇만 원씩. 속씨알은 저 비슷해요. 큰 것들을 저렇게 위에 올렸냐 안 올렸냐 차이로 돈 차이가 좀 있죠. 자, 병어하고 작업이 늦네요. 고기들이 이제 늦게 잡히면 이렇게 새벽에 들어와 가지고 어제 밤부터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제 저녁부터 이렇게 많습니다. 고기가 좀 계속 나오니까 가장 풍요로운 십일월 여러 번 말씀드렸죠. 사람 손으로 좀 일일이 저렇게 하는 거예요. 어종이 다양하다 보니까 기계화가 사실 힘듭니다. 쉽진 않아요. 유자망, 유자망 갈치, 중대갈치 최근에 사십 마리로 이렇게 딱 탔네요.
자, 파조기, 잔조기 여기도 이래저래 많이 나옵니다. 깡치도 있고요. 깡치가 조금 더 크죠. 깡치가 이백 마리 정도 들었고, 쏙깡치는 이백 마리 이상. 그 진짜 재작년에 너무 많이 나올 때는 고기가 막 처치 곤란이었어요. 냉동을 다 넣고 중면들도 넣고 수협도 넣고 나라에서 비축하는 것도 넣어도 남아가지고 막 고기가 흘러넘쳤었는데 작년에 딱 끊겼습니다. 그래서 그 냉동 넣어놨던 것들이 전국으로 일 년여 동안 소비가 다 됐고, 최근에 조금 나와서 얼마 전부터 조금씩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물가가 이제 이 년 전보다 오르기도 했지만 그렇게 따져보면 갈치는 그 당시에도 오십만 원대였다. 이 년, 삼 년 전에도 한창 코로나 때도. 지금은 삼십만 원대. 예, 등락폭이 사실 심합니다. 수산물이. 근데 하루 상간에 막 십만 원, 이십만 원씩 가지는 않고요. 서서히 안 나오면 서서히 올랐다가 꾸준히 나오면 서서히 내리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잔조기를 또 많이 빼놨네요. 비중이, 바라조기, 잔조기, 병어, 고등어, 장어, 붕장 큰 것들, 한 마리에 키로 단위들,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나 되겠네요. 이런 것들도. 참돔 횟감도 보이고, 고등어, 낙지도 좀 보이고, 오징어, 수조기, 뭐 이런 것들 잡어들도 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고기들도. 오늘 조기 갈치가 많다. 조기 갈치, 고등어, 병어 역시 국민생선 사 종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바라조기하고 갈치는 이 정도면 거의 바닥 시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안강만 기준으로. 유자망은 계속 꾸준히 나온다 하면 조금 떨어질 소지는 있고요. 자, 오늘 목요일 구천여 상자 배 만땅입니다. 내일 월요일이 조금이니까 다음 주 내일부터 월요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나 배가 소량 있을 것 같아요. 화요일까지는 조금 지나서. 으쌰. 자, 오늘도 활기차게 보내시고 감기, 독감 조심하십시오. 독감 환자가 지금 너무 많네요. 초등학생들 학교를 못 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